한국어 원문, source language를 경청을 한다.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일반인으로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런 말을 최대한 정확한 메시지로 전달을 하는 연습입니다.
코로나19로 누적된 자영업자들의 부담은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운영하기에는 상당히 지금 어려운 점이 많죠. 버티고 있는 개념이지 매출을 올려서 이익이 남는다는 개념이 아닙니다, 지금.
다시 들어보죠.
운영하기에는 상당히 지금 어려운 점이 많죠. 버티고 있는 개념이지 매출을 올려서 이익이 남는다는 개념이 아닙니다, 지금.
해보셨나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먼저 일단은 말로 뱉어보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채울 수 있는 부분을 보충하는 게 더 좋아요. 완벽한 문장을 처음부터 만든다는 생각은 애당초 우리 그 부담은 좀 벌어버리고 시작하죠. 사장님의 원문 인터뷰에서는 운영하기가 상당히 어려움이 많죠 라고 하셨는데 이 문맥상 빠진 거는 무엇을 운영하기가 힘드냐? 바로 음식점을 운영하기가 힘들다는 거겠지요. 상당히 어렵다라고 할 때 여러분 많이 이제 외우셨던 그 구문 중에 하나가 뭐뭐 하는데 어렵다. It is hard to, it is difficult to do something 이런 거 많이 하셨을 거예요. 예, 그런 거 쓰시면 돼요. 그런데 문장의 의미에서 내가 운영을 하는 게 힘들다라고 하면 It is hard for me to run a restaurant. 이렇게 써도 괜찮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최대한 메시지를 내가 빨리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 There are a lot of difficulties. 여러 가지 운영을 하는데 힘겨운 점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양에 대한 a lot of도 있지만은 여러 종류 difficulty 중에서 difficulties라고 복수를 한번 써봤어요. 복수기 때문에 당연히 앞문장에서는 there are 라고 제가 이렇게 복수로 말을 했습니다. 이 there are 이라고 저는 지금 또박또박 어쩔 수 없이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발음을 해드렸지만 원래 이게 여러분이 원어민의 소리를 들을 때는 정말 소리가 한 요 정도 사이즈로 난다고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것조차 there are 비싼 소리를 먹어버리는 게 있기 때문에 There. 이 정도로 짧게 소리가 난다고 보셔도 괜찮아요. There are a lot of difficulties running a restaurant. 지금 레스토랑 운영하는 거, 굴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운영한다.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어려운 부분이 여기지 않을까 싶어요. 이 문장을 보시면은 버티고 있는 개념이지 매출을 올려서 이익을 남긴다는 개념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어떤 메시지를 풀기가 가장 힘드셨을까요? 제 생각에는 여기일 것 같습니다. 개념이지 이익을 남긴다는 개념이 아닙니다. 이게 어떠한 뜻에 있어서 그 뜻을 정의를 내리는 개념이라는 컨셉의 의미가 아닌 거 여러분 보이시나요? 지금 어떻게든 내가 버티고 있는 상태이지 돈을 많이 벌어서 플러스로 돌아가고 있는 그런 게 아니다. 이렇게 해도 겉껍데기는 다르지만 여러분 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바꿔봤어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해서 I'd say 라고 저는 시작을 해봤는데요. 여러분이 이거 대신에 평상시 때 많이 쓰는 말은 이거가 있죠. I think 라고 I think를 너무 습관처럼 쓰시는 거는 별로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맨날 내 생각에는 요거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는 그 맥락에서 I would say, I would say를 말씀하셔도 괜찮아요. I've just been holding on. 그리고 이렇게 버티고 있다. 간신히 쥐고 놓지 않으면서 매달려 있는 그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hold on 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Hold on의 기본 개념을 알고 계셔야 돼요. Hold, 쥐고 놓지 않고 있는 상태에서 on, 어딘가에 들러붙어 있는 상태죠. 여기에서 주어진 맥락은 장사를 하는데 내가 놓을 수는 없고 쥔 상태로 그냥 매달려 있는, 붙어 있는 상태가 됩니다. 여기에서 이 현재 완료라는 것도 좀 주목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완료라는 그 껍데기의 문법을 보시는 게 아니고요. 문법도 반드시 뜻 전달을 위해 존재함이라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I have been holding on 이라고 했을 때 어느 순간 장사를 할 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아니면은 장사가 힘들 때부터 지금까지 그거를 붙들고 쥐고 아직도 매달리고 있는 중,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됨이라는 의미가 현재 완료에 있겠지요. 여기에 현재 완료 진행형을 썼다는 거는 그게 지금도 돌아가고 있음이라는 어떤 생동감을 더 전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I've just been holding on 이라고 썼고요.
돈을 많이 버는 건 아니에요. 제가 여기를 좀 쉬운 말로 바꿔볼게요. 한자어가 튀어나오면은 우리가 약속했던 건 최대한 의미를 쉽게 파악할 수 있는 한국어 뜻으로 바꾼다 라고 했던 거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매출을 올려서 이익을 남긴다 라는 그 말은 결국엔 뭔가를 팔아서 돈을 남긴다 이거겠죠. 돈이 플러스로 돌아서는 거. 여러분이 아마 외우신 숙어 중에는요, make a profit 이라는 말이 또 있을 겁니다. Make a profit, make a profit은 아는데 문장 안에서 지금 못 쓰고 있으면 안 되는 거죠. Make a profit은 좋아요. 그런데 그냥 make a profit만 쓰면 되는데 이익을 내다라는 말 자체보다는 많은 돈을 벌지 못한다라는 뜻으로 지금 요 사이에다가 a lot을 넣은 거 여러분 보이시죠? 이것처럼 우리가 비등하게 쓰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뭔가를 결정하다 라고 하면 decide 라는 그냥 결정하다 이렇게만 쓰면 되는데 우리가 말을 꾸미는 거예요. 말을 꾸민다 라고 하면 더 설명할 말을 넣는다 라고 이렇게 보셔도 되겠죠? 예를 들어서 지금 decide를 드렸는데요. 이거를 갖다 이렇게 뜯는 겁니다. Make a decision. Make a decision. 자, 여러분 여기 decide라는 동사가 명사 형태 decision으로 바뀌는데 make a decision 부정관사와 여기에 명사 사이에 여러분이 꾸밀 수 있는 말, 결국에는 형용사 자리가 하나가 더 생긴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엄청난 결정을 내렸어. 내리다. 이렇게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make a huge decision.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Make an important decision. 여기에 뭔가 더 꾸밀 자리가 생길 수 있다는 거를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버티고 있는 개념이지 매출을 올려서 이익을 남긴다는 개념이 아닙니다. 라고 할 때 여기 하나 문장을 더 봐주시겠어요? 여러분, 왜 그런 경험 있으실까요? 내가 영어 문장을 말할 때 무조건 I think 거기다 조금 더 붙이면 I personally think를 자꾸 한다거나 I, I, 내가, 내가 모든 문장의 주어가 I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지요. 영어의 특징은요, 사람만 주어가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떤 물건, 상태, 어떠한 것, 모든 거가 사람과 동일하게 주어의 행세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내가 돈을 많이 못 벌어요. I don't make a lot of profit. 대신에 내가 파는 것, 내가 판매하는 것, 내가 장사하는 것, 이거로 my sales 라고 제가 주어를 잡아봤습니다. 내가 이렇게 판매를 하는 거가 don't make a lot of profit. 이게 이제 이익, 플러스로 돌아가는 돈이 많지 않다라고 지금 이거를 물주, 구문으로 잡아준 겁니다. 이런 형태에 좀 익숙해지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우리 정리를 해보죠. 내가 듣는 한국어 원문, source language를 경청을 한다. 꼭 기억하십시오.
운영하기에는 상당히 지금 어려운 점이 많죠. 버티고 있는 개념이지 매출을 올려서 이익이 남는다는 개념이 아닙니다, 지금.
There are a lot of difficulties running a restaurant. I'd say I've just been holding on. I don't make a lot of profit. My sales don't make a lot of profit.